나는 내 마음의 복음이 흥했던 곳에서 다시 아버지를 만나고 주님 내 마음의 연약한 눈물의 끝에서 또 나를 반겨주시네. 작다 생각했던 그의 부르심
이 요나단 신드롬이라는 것이 있는데, 한 세대가 다음 세대에 신앙 전수하는 것을 어, 실패함으로써 영적인 세대가 끊기게 되는 그런 현상을 이야기하는 것이 있는데, 어, 신앙에 우리가 성경을 가르치지 않고 성경을 모르게 되니까 이 모세의 손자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모르고 타락하게 되고 어떤 영적인 그런 신앙이 단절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모든 순간을 주께 다 내어드리리.
이 시간 나와 가정과 교회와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 뜨겁게 마지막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정말 다음 세대를 위하여서 일하고 계십니다. 다음 세대를 위하여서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유치부, 아동부, 학생회, 청년부가 주님의 말씀 위에 온전히 그 믿음을 세워지게 하시고 아버지의 길로 인도하실 아버지를 믿고 따라가길 원합니다. 정말 우리가 그 다음 세대를 위하여서 정말 눈물로써 기도하여 주실 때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다음 세대를 일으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때를 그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정말 기도로서 준비할 때에 그 준비된 기도가 다음 세대를 일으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다음 세대를 위하여서도 꼭 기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주님을 세 번 찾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그의 부르심 다시 나를 회복케 하시네.
다시 일어나,
다시 일어나 주를 예배하니 내 모든 기쁨이 되리. 그의 기쁨 되어 삶의 모든 순간을 주께 다 내어드리니.
다시 일어나,
다시 일어나 주를 예배하니 내 모든 기쁨이 되리. 그의 기쁨 되어 삶의 모든 순간을 주께 다 내어드리리.